지난 대선에 이제 국정원 대선 개입으로 하여튼 안 될 사람이 그것 때문에 됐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기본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은 처음부터 저는 이 사건은 그 검찰이 무리하게 수사를 해가지고, 무리하게 수사를 해가지고 조직적인 선거 개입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음.
예.
무리하게 기소를 하는 데서 이 모든 문제가 시작이 되었다고 확신, 확신합니다.
음.
저는 확신하고, 그 다음에 그것보다는 오히려 지금 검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 전공노 십여만 명의 회원을 가진 저 공무원 노동 훨씬 더 영향이 컸을 거예요.
네. 예. 네, 노조. 영향력이 컸다.
컸다고 봅니다.
예.
이 검찰의 이 친민주당 수사, 그리고 확대 수사, 왜곡 수사, 요새는 또 세상에 공소장을 두 번이나 변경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음. 그러니까 판사가 뭐 자꾸 이러면 어떻게 하냐고 <laughs> 얘기를 했다던데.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짜깁기 수사에다가 이 또 기가 막히는 게 공소장 변경을 해가지고 오만 건의 어, 트위터를 넣었다가 그 다음에 또 그 중에 이만 칠천 건을 철회했어요.
그것도 아니라고 또, 아니라고 또
이게 아니면 말고식 아닙니까? 이게 누더기 수사입니다. 완전히 누더기 수사예요. 그리고 백이십일만 건이라고 지금 또 이 숫자에 민감한 사람들한테 화들짝 놀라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대부분이 그 자동적으로 봇 트위, 리트윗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그걸 통해 가지고.
충격적인 숫자죠. 아니, 뭐 그래도 리트윗을 했다고 그래도 그거는 뭐 문제가 된다고는 봐야죠.
그런데 국정원 주장은 국정원 직원이 쓴 거는 백삼십구 건이고 그것도 종북 대응 글이지 네.
글쎄, 뭐 국정원 직원은 뭐 좀 얘기는 다른데.
선거하고는 관계없다 이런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종북 대응글이냐, 뭐 로봇을 이용했던지 뭘 이용했던지 그렇게 퍼뜨린 것 자체는 문제라고 보는데, 그 이전에 이게 종북 대응글이냐 아니면 이게 대선 개입 글이냐, 이거는 면밀하게 좀 살필 필요가 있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닙니다. 그거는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저는 이것은 종북 대응 활동이었다고 봐요.
예. 음, 음.
종북 대응 활동이었다고 어, 봅니다.
그 선을 긋기가 참 힘드니까.
그것은 이제 재판 과정에서 밝혀졌는데 아무리 저쪽에서 밝혀내도 그게 보면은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이면 당연히 서야 될, 그리고 국정원 직원이면은 더더욱 서야 될 글 이상의 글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음.
그래서 최근에 아주 재밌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국정원이 정면으로 검찰을 비판하는 글을 돌리는데 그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글쎄요, 반, 비, 반, 반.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정치 검사의 극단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음.
검찰이 과연 준법 의식이 있는지 의심스럽다. 음. 이게 국정원이라는 국가기관.